안녕하십니까. 자, 2020년 2월달 뱀띠분들의 한 달 동안의 나이별 운세와 일진 운세 중에서 일진 운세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이 부분은 뱀띠분들의 2월달 한 달 동안의 나이별 운세입니다. 적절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2020년 2월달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날마다 일진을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일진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위에 부호부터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청색으로 된 이 부분은 운세가 강하면서도 길한 날이니까 좀 적극적으로 활동해야 좋은 날로 보시면 되겠고, 자, 붉은색 이 부분은 운세가 좋지 않으면서도 강한 날이니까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날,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그러면은 운세가 강하면서도 좋은 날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21일 날 연살의 방합이죠. 자, 이런 날은 어떻습니까? 연살이니까 도화살입니다. 도화살이다 보니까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이런 날 상당히 좀 좋은 날로 보시면 되겠고, 부부간이나 연인간에 화목을 좀 다질 때도 이런 날 선택하시면은 주변의 환경도 도와주고 또 주변의 사람들도 도와주게 돼가지고 상당히 좋은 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운세가 좋은 날 어떤 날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9일날 연살의 방합, 12일날 장성살의 삼합, 14일날 장성살의 삼합, 이 정도 날짜가 있네요. 이 장성살의 삼합은 그동안 잘 풀리지 않던 일들 이런 날 선택해서 하시면은 운세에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고, 연살의 방합은 데이트나 미팅 뭐 이럴 때 날짜 잡아서 하시면은 운세에 도움이 될 수 있겠다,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운세가 좋지 않으면서도 강한 날 어떤 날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13일 날 반안살의 원진, 자, 25일 날도 같은 기운이죠. 이 반안살의 원진 같은 경우에는 일이 잘 풀리는 듯 하지만은 원진이 있으니까 끝끝내 주변 사람들하고 감정이 좀 대립되기 쉬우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날이다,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좋지 않은 날, 자, 어떤 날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. 참 여기 보시면은 29일 날 급살의 육형, 자, 이런 날들도 운세가 좋지 않은 날이네요. 그죠? 자, 이런 날도 주의를 하셔야 되는 날이고, 또 육형이니까 건강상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좋지 않은 날 어떤 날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1일날 반안살의 원진, 2일날 역마살의 충, 5일날 겁살의 육형, 자, 6일날 재살의 충. 자, 이 정도 날짜는 다 지나간 거고, 자, 11일날 망신살의 육형, 그 다음에 17일날 겁살의 육형, 18일날 재살의, 그 23일날 망신살 육형도 있네요. 자, 이런 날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보시면은 육형, 요 형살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좀 건강에 좀 주의하셔야 되는 날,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망신살 육형 같은 경우에는 일은 상당히 잘 풀린다 하지만 건강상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날이고, 재살이나 겁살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도 조금 막히면서 또 형살까지 있으니까 더더욱이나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날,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별 표시가 없는 이런 날들은 어느 정도 무시를 해도 좋은 날로 보시면 되는데, 그러면서도 길과 흉이 엇갈리지 않는 날이니까 조금 신경을 쓰시면 오히려 좋은 날로 만드실 수도 있겠다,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참 26일날 역마살 충, 이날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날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충 있는 날은 하다못해 딱지라도 걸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날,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2020년 2월달 한 달 동안에 뱀띠분들의 날마다 일진 중에서 운세가 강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